Spring Boot 프로젝트를 만들고 dependency로 Spring Security를 추가한다면 기본적으로 웹이라든가 Thymeleaf 그리고 Spring Security 관련된 Maven 종속성을 추가하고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Spring Security Maven 종속성이 추가된 상태에서 프로젝트를 실행하게 되면 콘솔 창에 패스워드가 하나 만들어집니다. 이 정보를 카피를 하고요. 웹브라우저 열고 localhost 팔공팔공을 요청해 보면 바로 로그인 창으로 이동합니다. 그때 기본 처음에 자동으로 만들어지는 인증 기능에는요. Username은 user이고 user 이름은 user이고 패스워드는 debug 창에서 복사해온 패스워드를 입력을 해 주시면 됩니다. 로그인. 그러면 디폴트 페이지로 이동이 됩니다. 자, 이렇게 Spring Security 관련된 Maven dependency를 추가하자마자 기본 값으로 웹사이트의 모든 페이지에 일단 기본적으로 접근이 불가능하고 유저의 자동 생성된 패스워드를 가지고 로그인을 해 줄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Spring Security 종속성을 추가하게 되면 여기부터 시작을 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아이디 패스워드로 바꿔나가고 필요한 페이지들은 메인 페이지와 로그인 페이지 같은 경우는 무조건 접속할 수 있게 우리가 하나씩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